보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일단 일본 가서 빨리 치료를 받고 이번 부산 그 홈 본진에 합류해가지고 지금 팀 훈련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현재 몸 상태는 좀 어때요?
지금 현 몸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어떤 부분 때문에 좀 삼십 퍼센트를 제외하신 거예요?
음, 아무래도 그 체력적인 부분이나 코트 적응 훈련이 아직 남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 동안 좀 훈련을 더 해서 좀 좋은 몸 상태로 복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반기를 이렇게 밖에서 지켜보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팀에 대해서.
어, 좀 가슴 아픈 전반기였던 것 같고 또 저희 팀 사정이 좀 정비가 안 된 상태에서 계속 좀 혼란 속이었는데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가 끝나고 이제 후반기에 접어드는데 그때는 저도 이제 합류할 생각이고 하니까 더 잘 정비를 해서 아마 후반기에는 조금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부산 케이티의 팬들 그리고 조성민 선수의 팬들은 정말 희소식이 되겠습니다.
저
작전 시간이 요청됐고요. 또 하나의 reporting이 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조성민 선수가 팀과 함께하기 시작하면서 케이티의 분위기도 조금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측근인 Park Sang-oh 선수의 말에 따르면 조성민 선수는 하루라도 더 빨리 복귀를 하고 싶어 하는데 백 퍼센트의 몸 상태를 원하기 때문에 구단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조성민 선수는 어, 올스타전 이후로 복귀 시점을 잡았다고 합니다. 어, 후배들에게 조성민 선수가 복귀한 후 어떤 점이 좀 달라졌는지 물어봤는데요. 이 김현민 선수는 조성민 선수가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팀 분위기가 한층 더 좋아졌고요. 또 후반기가 기대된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이재도 선수는 이 조성민 선수가 주장이기 때문에 주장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큰데요. 특히 외국인 선수들의 눈빛이 달라졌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전에는 외국인 선수들이 누군가를 의지하거나 믿음을 보이지는 않았는데요. 조성민 선수가 아무래도 캡틴이다 보니 외국인 선수들이 믿음의 눈빛을 조성민 선수에게 보낸다고 하네요. 이렇게 존재만으로도 이 케이티의 분위기를 한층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는 조성민 선수인데요. 조성민 선수가 하루빨리 코트에 복귀해서 뛰는 모습 보고 싶네요.
네, 이 부산 케이티 소닉붐 팀원들이 모두 복귀를 염원하고 있는 선수가 바로 이 선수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조성민 선수가 그 우리 국가대표 슈터 아닙니까?
네,
또 부산 케이티에서는 정신적인 또 선수들에겐 지주가 될 수가 있죠.
네. 앞선 경기부터 이제 코트에 이제 함께 모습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고 특히 김종범 선수가 최근 외곽에서 터지고 있기 때문에 조성민 선수와 함께 쌍포에 대한 기대감도 현재 늘어나고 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네, 조금 전 강을준 해설위원과 송창무 선수의 인연이 공개됐죠. 제가 그 뒷이야기를 송창무 선수에게 한번 물어봤는데요. 송창무 선수 강을준 해설위원 때문에 도망을 간 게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당시 일 학년 신입이었기 때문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했는데요. 동기들보다 나이도 두 살이나 더 많았기 때문에 어, 친구를 만들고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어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도망을 잠시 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강을준 해설위원이 너무나도 잘 잡아줘서 자신에게는 가장 감사한 은사로 기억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송창무 선수에게는 또 꽃창무라는 별명이 있죠. 사실 송창무 선수가 가장 싫어하는 별명이 꽃창무라고 하는데요. 꽃과 자신은 뭔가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싫어했지만 이제는 팬들이 꽃창무라고 알아주시기 때문에 그 별명을 좋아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꽃창무 선수가 지금 코트에서 뛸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강을준 해설위원 때문이 아닐까요?
네, 박신영 아나운서 고맙습니다. <laughs> 자, 송창 무토무라는 별명만 알고 있었는데 꽃창무도 참 잘 어울리네요. 네.
지금 송창무 선수가 이제 어느 정도 삼십이 넘었지 않습니까?
네.
그 우리의 속담에 나이 먹으면 철이 든다고요.
네, 네. <laughs> 뭐 이제는 뭐 철이 들었다 이런 말씀대로 정말 좀 물이 오른 그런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아, 양희종 선수와 또 송창무 선수의 모습도 잡히고 있네요.
굉장히 그 열심히 했어요, 송창무 선수가요.
예.
그런데 또 심성이 굉장히 착한 그 어, 송창무예요.
예. 당시의 사진은 이천오 년 스물세 살 때 송창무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송창무 선수가 그때 힘든 부분이 그 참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
두 살이 많은데 동기들하고 야자를 까니까 그게 아무래도 적응하는데 좀 힘들던 부분이 있었죠.
음. 들어보시죠.
네, 현재 부산 케이티는 올스타전 이전 마지막 경기를 치르고 있죠. 이번 주 일요일 올스타전이 치러지는데요. 당시 올스타전 투표를 할 당시 박상오 선수가 어떤 공약을 했는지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Park Sang-oh 선수는 만약 자신이 올스타전에 출전하게 된다면 팬들에게 커피 이백 잔을 쏘겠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오늘 경기 전 Park Sang-oh 선수를 만나봤는데요. 자신이 공약을 할 당시 베스트 파이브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커피 이백 잔을 팬들에게 쏴야 하는 상황이 됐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Park Sang-ho 선수는 올스타전 휴식 이후 가장 첫 홈 경기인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경기에서 팬들에게 이백 잔의 커피를 샀다고 하니까요. 어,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요. 또 Park Sang-ho 선수 올스타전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앞서 고통스러워했던 Park Sang-ho 선수의 모습이 있었는데 뭐 이 커피를 쏘는 데 있어서는 또 팬들에겐 기쁨이 되겠어요.